마루코 사생대회에 나가고 싶어 편. 엄마, 엄마, 저 왔어요.
그래, 마루코, 어서 오너라.
엄마, 드디어 내일이 사생대회예요. 바다를 보면서 도시락을 먹는다고요.
그래, 나도 알고 있어.
도시락으로 샌드위치를 싸주세요.
그럼.
그렇지만 야외에선 햄버거도 맛있는데, 아이, 둘 다 먹고 싶은데 어떡하지?
그림이 아니고 도시락만 신경 쓰고.
그렇지만 타마랑 친구들이랑 도시락을 나눠 먹기로 약속한 거려. 그리고 사생대회가 끝나면 드넓은 백사장에서 모래성을 쌓고 놀 거예요. 아, 그럼 얼마나 재밌을까. 빨리 내일이 왔으면 좋겠는데. 야야야야야야야.
그 다음 날.
엄마, 엄마, 도시락 다 쌌어요.
어어.
와, 아, 와, 맛있겠다.
근데 마루코, 너 목소리가 좀 이상한데?
네. 별로 안 이상한데요.
얼굴도 빨간 거 같고. 헉, 열도 있는데?
난 멀쩡하다니까요.
시끄러워! 열부터 재봐야지!
소풍날 열이라니 말도 안 돼. 어,
어머? 열 나는지 재랬더니 옷은 왜 갈아입었어? 몇 도인지 가져와봐!
여기요.
마루코, 너 아무래도 제대로 잰 것 같지 않은데?
아, 제대로 쟀는데.
온도가 그대로인데 무슨 소리야? <clears throat> 자, 겨드랑이에 꼭 끼고 있어야 돼. 삼 분 동안 움직이지 말고.
엄마,
삼 분이야, 기다려. 삼십칠 점 오 도? 역시 열이 좀 나는구나.
난 진짜 멀쩡해요. 그 정도는 열도 아니라고요.
안 되겠다, 마루코. 오늘은 집에서 쉬어야겠다.
에이, 싫어요, 가예.
안 돼! 엄마가 집에서 쉬랬지! 네, 네. 열 때문에 어쩔 수가 없네요. 네, 죄송합니다. 토가와 선생님.
그런다고 포기할 마루코가 아니라고요, 엄마.
마루코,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니?
상관 마세요. 전 사생대회에 가서 꼭 도시락을 먹을 거예요.
절대로 그렇게는 안 돼. 선생님한테 오늘은 못 간다고 벌써 전화 드렸단 말이야.
그건 엄마가 멋대로 한 일이잖아요. 갈래요. 전 꼭 갈 거라고요.
열이 나니까 어쩔 수 없는 일이잖아.
이 정도 열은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없어진다고요. 보세요. 이렇게 팔팔한 거려.
지금은 괜찮아 보여도 나중에 열이 펄펄 나면 어쩌려고 그래.
그럴 일 없어요. 아이,
가기는 어딜 가려고?
아이, 놔주세요. 난 갈 거라고요.
진짜 말 안 들을 거야!
오늘은 이불 덮고 누워서 푹 자고 있어. 알겠지?
엄마 싫어. 정말 미워요.
아니, 잠 안 자고 돌아다녀도 괜찮으냐? 열이 난다면서.
아주 조금 나는 거려 뭐. 계속 잤더니 지겨워서 잠도 안 와요.
그래도 조심하는 게 좋을 텐데.
끄떡 없어요. 이것 좀 보세요. 이렇게 멀쩡한데 모처럼 기다리던 사생대회도 못 가게 하다니 엄마는 정말 너무해요. 어, 아, 배고파졌네. 아참, 내 도시락. <laughs> 할아버지도 드실래요?
어멈 허락 안 받아도 될까?
상관없어요, 뭐. 그렇지. 툇마루에서 먹으면 소풍 간 기분이 날지도 몰라요. 어때요? 참 멋진 생각이죠?
오늘 날씨가 참 좋구나.
정말 그러네요. 타마랑 친구들도 지금쯤 맛나게 도시락을 먹고 있겠죠.
마루코가 사생대회를 얼마나 기다렸는데 같이 못 와서 정말 유감이야. 열이 그렇게 많이 나는 걸까? 아, 걱정이야 정말.
난 진짜 아무렇지도 않은데.
마루코 정말 괜찮은 게냐?
에,
마루코, 너 지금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에,
아, 열이 더 나잖아.
이 정도는 괜찮다니까요.
괜찮긴 뭐가 괜찮아. 자, 방에 가서 자.
아, 아,
아, 마루코.
아, 아, 잠이 들어 꿈을 꾼 거였구나. 에.
어머, 마루코, 정신이 좀 드니? 아유, 아직도 열이 남아있구나. 마루코, 올해는 아쉽게 됐지만 사생대회는 내년에 또 있으니까 너무 실망하지 마. 뽀송뽀송한 베개로 바꿔줄게.
오늘 꼭 가고 싶었다고요. 친구들이랑 있었으면 나았을 거예요. 미워요. 엄마가 열이 날 거라고 자꾸 말해서 진짜로 그렇게 됐잖아요. 이게 전부 엄마 탓이란 말이에요. 이때 베개 필요 없다고요.
실례합니다.
어머나, 타마랑 리아가 왔구나.
안녕하세요. 마루코는 어때요?
어, 일부러 마루코를 문병하러 왔구나. 정말 고마워. 그런데 지금 자고 있는데?
타마야, 리아야, 어서 와.
마루코!
안 자고 깨어있으면 어떡해.
어머마, 나 좀 보자.
아유, 네, 아버님. 간단히 인사하고 얼른 방으로 들어가.
걱정했는데 괜찮아 보여서 다행이야.
나도 그래.
열이 나서 못 온다고 선생님이 그러셔서 얼마나 걱정했는지 몰라.
괜찮아, 괜찮아. 열은 거의 없었는데 엄마가 마음대로 선생님께 전화를 했지 뭐야. 정말 너무해.
아, 그치만 아줌마는 널 걱정하셔서 그런 걸 거야.
이것 봐, 난 이렇게 멀쩡하다니까. <laughs> 전혀 걱정할 필요 없었는데 괜히 고집불통 엄마 때문에 사생대회에 못 갔어.
아, 그치만... 아, 그렇지. 마루코, 너한테 줄 선물이 있어.
와, 그게 뭔데? 와, 예쁘다.
바닷가에서 준 거야. 그치? <laughs>
정말 고마워. 그렇지만 나도 같이 가서 줍고 싶었는데.
다음에 같이 가면 되잖아.
에, 그러자.
그만. 너무 길게 얘기하면 열이 또 난다.
그럼 우린 이만 가볼게. 내일 학교에서 보자.
그야 당연하지. 실은 오늘도 갈 수 있었는데 누구 때문에 못 간 거야.
아, 마루코. 아...
<laughs>
자, 그럼 내일 만나자.
마루코를 보러 여기까지 와줘서 고맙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 내일 보자.
얘들아, 안녕.
아, 아유, 마루코, 왜 그러니? 펄펄 끓잖아. 병원에서 주사 맞았으니까 금방 좋아질 거야. 마루코,
푸딩 먹고 싶어요.
너무 늦어서 파는 데가 없어.
푸딩 먹고 싶어요. 푸딩 먹고 싶어. 푸딩 먹고 싶다고요. 푸딩 먹고 싶어요.
미안하지만 오늘은 내가 마루코 곁에서 잘 테니까 넌 아빠랑 같이 자라.
네, 근데 괜찮을까요?
사키, 너까지 걱정할 거 없어. 내가 곁에 있을 테니까.
음...
엄마가 왜...
다음 날.
엄마.
미안, 내가 깨웠구나. 목 많이 마르지? 물 마실래?
응.
열이 내려가서 정말 다행이지 뭐니. 배 많이 고프지 마루코? 좀 먹을 수 있겠니?
네, 조금은요.
자.
와, 푸딩이다. 엄마가 직접 만들었어요.
그래, 그치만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
저 엄마,
왜 그래?
어제는 죄송해요. 사실 열이 많이 나서 사생대회에 가는 게 무리인 줄은 알고 있었지만, 그치만 괜히 심술이 나서 화나셨죠?
아니, 그렇지 않아.
정말요?
물론이지.
저 엄마,
응?
고맙습니다.
<laughs> 자, 그럼 얼른 건강해지렴.
네, 네. 음, 맛있어요.
<laughs>
엄마의 정성이 듬뿍 담긴 맛있는 푸딩. 이렇게 맛있는 푸딩은 태어나서 처음 먹어본다고 생각하는 마루코였다.